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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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이미 도시락 맛있게 먹었어. 얘는 많이 먹었는데. 얘다 먹었어. <laughs> 저 밥도 다 먹었고. 어 둘도 먹. 고둘 먹고. 다 집어 먹었어 지금. 응. 아, 아, 아. 자 시작. 하이야 응. 아, 하이리 아, 아, 빨리. 아, 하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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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오늘 새롭게 먹는다. 나. 빨리. 들어간다 얼른 우유. 야, 야 너무 많이 먹어서. 아니야 얼른. 자 시작. 하이리 되게 재밌게 맛있게 먹었어. 너도 <리미게> 형아처럼 할머니 없다 얼른 <laughs> 알았어 니어 그거 면 안돼 이거 빠져 사람이 먹을 차례야 그 만지지 않는 아예 형아 먹는 것처럼 한번 <목소리> 먹어보라니까 I know Please don't touch it 할머니 없다 했잖아 이거. 자 <목소리> 알았어 미미에서 무슨 소리 났네 자 이건 이 알았어 얘 먹이고 <목소리> 얘 먹이고 얘다 예? 먹고 다 먹고 던져버려 빠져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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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어 <던져버려? 목소리> 깨끗하게 먹었어. 디 깨끗하게 먹었다고? 그거 하나 있는 거? 야, 식탁에 묻어있는 거지가띄어서 먹었어. <laughs> 응. 아시 응. 아시 응. 아시 응. 아시 얘는 하얀 국수. 하얀 국수. <laughs> 마지막 거라고요. 있잖아. 밖으로 또 뺐다가 박았다가 먹네. 갖고 논다. 장난친다. 저거. 가지고. 어, 그걸 다 먹었는데. 어디 <laughs> 응? 하나 남은 거는 가지고 장난치네. 아 응. 배불러요. 배불러요. 어, 그럼 마지막은 먹어야지. 마지막으로 어디? Oh, nice. 마지막. 응. 아이고. 아이고, 그래도 먹었어. 먹어야 된다, 너는 이제, 아? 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는 이제 시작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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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아이고, 잘 먹네. 응? 짜장하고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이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헐야, 야, 아, 하이리는 다 먹었다고 아유, 지금. 아, 끌어주고 있다, 야. 이제, 혹시, <laughs> 던져버려. <웃음> 야, 먹을다 먹고 어, 뭐. 던지고, 이 어, 던지고. 던지 뭐, 할아버지, 눈치 할아버지 눈치 한딱 쳐다보고. 어, 던진 거를 이제 할아버지 눈치 한번 보는 거야. 야, 국수 두, 두 개만 더 갖다 줘봐라. 응? 어이구, 또, 또. 또안 돼, 그너는 이제 하이리만큼도 못 먹었어. 여기다 국수 두 개만 더 줘. 형이야. 아니 괜찮아. 아도 마지막 한 줄만. 알았어. 어이. 데야 그랬다. 먹 어. 이 어이. 다 먹어서 비어 있어? 없어. 나는 몰라. 이제. 그럼 카라.

Bye. Pai. Let's go get it.